나는 매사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행동하며 굳은 신념을 갖고 침착하고 여유만만한 자세로 행동하며 크게 생각하는 반드시 성공할 인물이다. 나는 무슨 일을 하든지 두려워하지 않고 있으며 조건이 완전해질 때까지 일을 지연시키지 않고 생각한 것을 행동하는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다. 나는 0까지 0을 달성할 충분한 능력이 있다. 그러므로 나는 인내와 노력으로서 목표가 달성될 때까지 끈기 있게 밀고 나가고 있다. 나는 타인의 좁은 도량에는 신경을 쓰지 않는 대신에 어떻게 하면 보다 낫게 많은 것을 할 수 있을까에 정신을 집중하며 나의 의견을 간직한 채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하여 묻고 듣는 일에 전념하며 타인의 언동을 관찰하여 많은 것을 배우고 대화의 파상 효과를 이용하며 외모를 가꾸고 나의 판단을 믿고 결정은 신속하게 행동은 과감하게 하고 있다. 나는 무슨 일을 하든지 할 수 있으며 잘 된다고 확신하고 실행하며 아울러 행복과 진보와 번영을 믿고 항상 좋은 면만을 보고 생각하고 기대하고 있다. 나는 항상 생기발랄하고 자신감에 넘치고 있으며 인상 성격 호감도도 좋으며 육체적, 정신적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하며 장래에도 이 상태가 계속된다. 나는 모든 면에서 절제하면서 오늘도 나의 영을 위해서 행동하며 위의 사항은 이미 달성된 거와 마찬가지 기분이므로 나는 항상 기분이 좋으며 밝은 미래와 제일급을 지향하고 있다. 나는 건강하고 행복하며 나날이 모든 면에서 더욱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